주님, 우리가 고백하였듯 주님 어디든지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도 우리를 깨워주셔서 주의 말씀 앞으로 세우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생명의 말씀, 영생의 말씀, 항상 주님의 그 말씀을 내 마음 가운데 새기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이 첫 하루의 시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보실 말씀 민수기 13장 21절에서 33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13장 21절에서 33절 말씀 교독하여 읽고 마지막 합독하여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이에 그들이 올라가서 땅을 정탐하되 신광야에서부터 하맛 어기 르홉에 이르렀고 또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거기서 포도송이가 달린 가지를 베어 둘이 막대기에 꿰어 매고 또 석류와 무화과를 따니라. 40일 동안 땅을 정탐하기를 마치고 돌아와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거주하고 헷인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더이다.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함께 있습니다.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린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아멘. 계속해서 정탐꾼을 세우고 모세가 세우고 또 이렇게 정탐꾼들이 정탐을 한 내용을 우리가 살펴봅니다.
정탐꾼들을 이 정탐한 내용, 세세한 내용 40일 정도를 그렇게 하고 돌아옵니다. 이들이 정탐을 한 그 범위를 21절에서 소개하고 있는데, 신광야에서 하맛 어기 르홉, 네겝에서 헤브론에 이르렀다라고 소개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신광야는 출애굽기에 나와 있는 신광야는 좀 다릅니다. 이 정탐꾼들이 남쪽에서 이 북쪽 끝까지 이렇게 하맛 끝자락 르홉까지 이르렀다라는 것을 봤을 때 여기서 신광야는 가나안 남쪽 바란 광야 쪽 접경 지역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 정탐꾼들은 남쪽에서부터 시작해서 세세하게 40일간을 정탐을 하여 북쪽 끝까지 이렇게 다다른 것으로 봅니다. 특별히 22절 말씀 보시면 헤브론이 등장합니다. 헤브론을 굉장히 상세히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집트 이 애굽 소안을 비교하면서 설명을 하는데요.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출애굽한 지 얼마 안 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애굽이랑 비교하는 것이 더 익숙하였기 때문이었을 거라 추정이 됩니다. 헤브론, 여러분 헤브론은 어떤 곳이었습니까? 우리가 모세오경을 계속해서 읽었던 우리들은 아마 좀 저희들도 잘 아는 곳이죠. 헤브론 하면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특별하게 말씀하신 곳이자 또 헤브론이라는 곳에 이 아브라함의 조상들이 계속하여 장사 지냈던 곳, 또 헤브론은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합법적인 곳이었습니다. 어떤 합법적인 곳이었습니까? 앞으로의 이스라엘 자손들을 위하여 이 아브라함이 그 땅을 산 곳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좀 정리하면 이 헤브론을 여기서 이렇게 이스라엘 후손들이죠. 후손들이 더 이렇게 자세하게 살펴보고 성경도 여기에 주목하는 이유는 헤브론은 그동안 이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언약을 이렇게 맺었던 곳, 이제 언약을 다시 기억하여서 찾아야 할 곳이다. 성경은 그렇게 다시 한번 주목하고 있는 것이고, 또 창세기 15장 13절에서 16절에서 하신 그 말씀을 다시 이 말씀을 읽는 독자로 하여금 생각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것을 아마 중요하게 여겼을 것입니다.
창세기 15장 13절에서 16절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장면입니다. 굉장히 세세하게 이 아브라함을 꺼내어 오면서 내가 네게 약속한 그 땅을 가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언약을 하시는데 이런 언약을 하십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16절 말씀 보시면 네 자손은 4대 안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라 하시더니. 아멘. 계속해서 잊고 있었던 언약 또는 잊지 말아야 할 그 언약이 담긴 지역이 또 이 마므레 또는 헤브론이라는 지역이라는 것이죠. 정탐꾼들이 그렇게 이 남쪽에서부터 북쪽 또 그리고 헤브론이라는 지역까지를 이렇게 자세히 살펴보면서 임무를 충실하게 하고 돌아오게 됩니다. 그들이 그곳을 이렇게 정탐하면서 모세가 얘기했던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곳의 열매인 포도송이 또 석류, 무화과를 이렇게 수확하여 오게 됩니다. 25절 말씀 보시면 25절 이하의 내용은 그들이 정탐한 결과를 상세히 보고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27절에서 보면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아멘. 그렇게 풍부함이 정말 넘치는 곳이다 라고 자신들이 정탐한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이후 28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그 다음부터는 긍정적인 그런 정탐의 결과를 말하는가 싶었는데 부정적인 이야기가 계속해서 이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어떤 말을 할 때, 전략적으로 어떤 말을 할 때 어떻게 합니까? 자신이 말하려고 하는 의도를 좀 뒤에 배치를 하죠. 이 정탐꾼들의 지금 이야기도 그렇습니다. 긍정적인 이야기, 분명히 거기서 보았던 그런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지만 이후에 하는 이야기가 정말 그들이 하고 싶어 했던 이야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이야기죠. 그 부정적인 이야기에 힘을 싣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처음에 27절 말씀에도 그런 미묘한 낌새를 눈치챌 수 있습니다. 어떤 부분에서 눈치를 챌 수 있냐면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책임, 이 정탐의 모든 책임의 그 권한은 누구에게 있다는 말입니까? 모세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당신 모세가 당신이 보낸 그 땅을 내가 보았는데 라고, 우리가 보았는데 라고 미묘하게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그 명령, 곧 하나님의 그 허락으로 이루어진 그 명령, 가나안 땅을 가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약속하신 땅에 대한 정탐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믿음적인 측면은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정탐꾼들은 말합니다. 그곳은, 그 땅은 강하다. 그 자손들은 강하다. 그 성읍은 견고하다라고 말하면서 마지막에 이르러서는 우리가 그 땅을 취할 수가 없다. 그 땅을 치지 못한다라고 평가하기 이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서 말씀에 보면 갈렙이 이 당시의 장면을 회상하는 장면엔 그 당시의 분위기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정탐꾼들이 보고하는 그 장면에서 백성들 앞에서 보고하는 그 장면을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마음, 백성들의 그 간담이 녹았다라고 말합니다. 간담이 녹았다는 것입니다. 정탐꾼들이 하는 말에 간담이 녹았다. 그래서 오죽하면 30절 말씀 보시면 갈렙이 이런 분위기를 끊고자 백성들의 그 요동침을 조용하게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정탐꾼들은 멈추지 않고 이 땅에 대해서 그 정탐한 땅에 악평을 합니다. 32절 말씀. 네. 그 땅을 악평하다라는 것은 그들이 보고 가져온 그런 사실적인 묘사에서 그치지 않고 이제는 그들의 현실적인 평가가 백성들에게 고스란히 반영되는 것이죠. 악평하는 것입니다. 여기는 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할 수 없는 미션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불평, 불만이 백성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되는 순간입니다. 예, 물론 정탐꾼들은 잘 평가했습니다. 잘 반영하였습니다. 어쩌면 현실적인 진단을 잘 내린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들은 어쩌면 자신들이 이런 말을 하면서 우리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는 거야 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자신들의 이 평가 말의 영향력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체를, 모든 소중한 생명을 살리는데 대의를 가지고 그렇게 얘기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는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특별히 말을 조심할 때 크리스천으로 우리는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과 약속과 모든 것들을 대입하여 봤을 때 교회 공동체 안에서 내 한마디 말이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력을 줄 수 있는가, 교회 공동체에서 내 한 말 한마디가 어떻게 다른 사람들을 이끌 수 있는가를 우리는 좀 고민해야 합니다. 그 땅에 대해 악평했습니다. 하나님이 가게 하신 그 땅을 악평하기에 이릅니다. 여러분, 하나님 주신 땅에 대한 전면적인 이러한 부정에 이르기까지는 현실적인 자신들의 평가가 옳다라는 그러한 평가 때문이었다는 것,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는 많은 일들에 낙담하고 두려워하고 슬퍼합니다. 왜일까요? 대부분의 일에 이성적인 판단으로 보았을 때 그것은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많은 시간을 슬퍼합니다. 저 역시 그럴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말씀은 이 갈렙처럼 행동하라라는 그러한 마음을 주시는 듯합니다. 많은 크리스천들이 많은 시간을 하나님의 이 약속하심을 잊고 생각하지 않고 우리에게 주신 마음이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사랑과 능력과 근신하는 마음이라는 것을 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다시 오늘부터 일어서야 합니다. 우리가 승리하는 비결 무엇입니까? 이성적인 판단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현실적인 대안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살리시는구나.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이끄시는구나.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교회 공동체를 이끄는구나. 믿음으로 우리는 선포해야 하는구나. 믿음으로 우리가 바라보며 나아가야 하는구나. 하나님께서 이 현실에, 처절한 현실을, 치열한 현실 속에 개입하셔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구나. 우리는 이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가 살고 우리가 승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시고, 특별히 오늘은 재직회, 특별히 자치기관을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모든 일들 감당하게 하옵소서. 한마디 말로 사람을 살리고 믿음을 불어넣는 우리 귀한 재직회 자치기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주보에 오늘 기도할 가정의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전성훈 집사님, 양가 부모님 건강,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가정, 생업의 축복과 굳건한 믿음 생활 되게 하여 달라고, 또 이영희 집사님, 남편의 건강, 온 가족 충만, 동생 가족 주일 성수, 아들 가족 믿음 안에서 사랑 충만하게 하여 달라고, 우리 기도 제목과 개인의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며 각자 기도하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님.